우순의 최후. 천황님이 계셨던 지리산 자락에 남원 남양의 당지역을 봉지로 가지고 있었던 제후요가 단군왕검이 불이부도성인 한성의 국내성을 비운 사이에 반란을 일으켜 제왕의 성 국내성과 황제를 승인하는 천조인 비단금자의 금성을 장악하고 단군왕검은 평양성으로 옮겼다고 했습니다. 자, 이때 단군왕검이 요시 일행을 파견해서 제후요를 설득하며 이때 파견한 요시의 아들이 우순이었습니다. 우순 사마천의 사기. 삼황 삼제란 선왕 법왕이신 천황님이 정치까지 수행하였던 제정일치의 시대 천황님의 인가를 받으신 정치의 대리인인 비왕들로서 이 분들이 천황님의 봉선을 받고 정치를 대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정분리의 시원인 단군왕검은 왕권의 신표인 천부인을 천조로부터 부여받으면서 제정분리가 시작되었고, 이후 무력으로 왕권 탈취가 가능한 시대에 제후요와 우순이 등장하는 것으로 제후요와 우순은 오제에 포함될 수가 없습니다. 삼황삼제가 정확한 표현이며 삼황오제는 역사를 조작하는 과정에서 요와 우순을 삼제에 포함시켜 조작했던 것입니다. 우순은 이름을 중화라 했다. 중화의 아버지는 고수라 했고 고수의 아버지는 교우라 했다. 교우의 아버지는 구망이라 했고 구망의 아버지는 경강이라 했다. 경강의 아버지는 궁선이라 했고 궁선의 아버지는 전욱이라 했다. 전욱의 아버지를 창이라 했는데 순에 이르기까지 칠 세가 흘러 궁선으로부터 순에 이르기까지 모두 미미한 서민이었다. 사마천의 사기 내용을 기초로 우순의 족보를 만들어 봅시다. 역사 공부란 주어진 그 조작된 내용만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내용이 맞는지 검증하고 확인하는 과정이 뒤따라야 미련 없이 그 내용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과연 그렇게 하시는 분이 몇 명이나 될는지요? 소존씨의 후손. 우순의 상계를 보신 독자분들은 어이가 없을 것입니다. 우순과 방훈인 요와 하나라 우는 동시대의 사람이라고 사마천의 사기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사마천의 사기가 바른 것일까요? 사마천의 사기대로라면 방훈인 요와 하후의 고손자가 우순이 됩니다. 진지하게 생각해 봅시다. 아마도 역사를 조작할 때 한 그룹 또는 집단이 모든 것을 주관하면 이러한 실수를 하지 않았을 것인데, 우리의 역사가 너무나도 광범위하다 보니 여러 그룹이 역사 조작에 참여하게 되었고 이들 간에 서로 호흡이 맞지 않아 이러한 실수들을 무수히 많이 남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 조작의 구멍인 것입니다. 그 구멍들을 일일이 찾아내어 발표하고 있는 동영상이 바로 아리안엑스의 역사보건 시리즈입니다. 우순 신증동국 여지승람. 자, 그러면 우리의 시리즈 신증동국 여지승람에서는 우순의 정체를 무엇이라고 밝혔는지 찾아봅시다. 우순이 우리 역사의 인물이라는 사실이 우리의 시리즈 신증동국 여지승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경도 영흥의 제영을 인용합니다. 순 임금의 옛날 밭 갈고 고기 잡던 그 자취는 모두 이 용흥강과 성역산 머리에 있구나라고 했습니다.
현재 중국 역사로 조작 이입된 순임금의 무대가 우리 역사 속의 영흥 황주였다고 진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곳 영흥과 황주는 헌원이 봉지로 가지고 있었던 제왕의 성, 한성, 국내성이 있었던 곳으로 이곳이 고향인 유호씨와 아들 우순이 단군 왕검의 특사로 이곳을 점령한 제후요에게 파견되었던 것입니다. 부도지, 박토의 이야기인 부도지를 통해 역사 속의 속내를 들여다봅시다. 단군 임금께서 제후요의 반란을 심히 걱정하여 유인씨의 후손 유호씨의 부자로 하여금 환부와 권사 등 백여인을 인솔하고 가서 그를 깨우치도록 했다. 요가 유호씨의 아들 유순의 사람됨을 보고 마음 가운데 딴 뜻이 있어 이를 맡기고 도와주며 두 딸로 유혹하니 순이 곧 미혹하여 졌다. 그는 끝내 요의 척탁을 받아들여 현자를 찾아 죽이며 묘족을 정벌하였다. 요씨가 마침내 참지 못하여 꾸짖고 그를 토벌하니 순은 하늘을 부르며 통곡하고 요는 머물둘 땅이 없으므로 순에게 양해하고 자폐하였다. 요는 갇혀 있던 중에 죽고 순은 창호의 들에 도망하여 도당이 사방으로 흩어졌다. 요의 머리 우가 순에게 아버지를 죽인 원한이 있으므로 이에 이르러 그를 추격하여 죽여버렸다. 순의 두 처도 역시 강물에 투신하여 자결하였다. 단군 왕검이 천하를 사행하느라 부도를 비운 사이 제후요가 반란을 일으켰지만 이를 타이르기 위해 파견한 유호씨의 아들인 유순이 제후요의 꾀임에 빠져 요의 두 딸인 아황과 여영을 아내로 맞이하고 무력으로 밝은 이들인 묘회를 무력으로 물리치니 이에 단군 왕검이 파견한 유호씨가 또 다른 아들인 유상을 시켜 제후요와 우순을 제거하는 장면입니다. 알지 못하고 범하는 자는 혹 용서하여 가르칠 수도 있으나 알고 범하는 자는 비록 부자간이나 형제간이라도 용서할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배달국 단군 왕검이 힘이 없어서 제후요와 우순을 계속 놓아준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스스로 참회하고 뉘우칠 수 있는 기회를 장시간 주었건만 드디어 중원의 밝은이 묘족을 정벌한 죄로 유호씨에게 토벌되며 당도가 혁파되었습니다. 아황과 여영. 아황과 여영은 제후요의 두 딸로 우순의 부인들입니다. 제순은 하늘의 우를 청구하여 후계자로 삼았다. 십칠 년 뒤 제순이 세상을 떠났다. 삼 년상을 마치고 우는 순의 아들 상균에게 양보하고 양성으로 피했다. 천하의 제후들이 모두 상균을 떠나 우에게 인사를 드렸다. 우는 그제야 천자 자리에 올라 남면하고 천하에 임했다. 나라 이름을 하후라 하고 성을 사씨라 했다. 조작된 현재의 차이나 역사에서는 제후요의 뒤를 우순이 이었고 하후가 순을 계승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도지와 모든 판소리 단가에서는 우순이 하후에 부친 곤을 죽인 것에 대한 앙심을 품고 하후가 우순을 죽였고 요의 딸이자 우순의 부인인 아황과 여영은 소산강에 빠져 죽은 이비의 애원이라고 슬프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정황을 살펴봅시다. 고고천변이라는 판소리 단가가 있는데 이 단가는 수군가의 자라가 토끼를 찾으러 동정으로 불쑥 솟아 올라오는 장면입니다.
앞발로 벽파를 찍어당기고 뒷발로 창랑을 탕탕 차며 앙금당실 높이 떠서 사면을 살펴보니 오천은 어이하여 동남으로 벌려있고 건고는 어이하여 일야에 높이 떴노. 옛적에 들은 동종 이제야 자세보니 악양루 높은 집 두 잠이 지은 글. 동정호로 쟁웅이라. 지광은 칠백리, 파광은 천일세. 천해 무산 십이봉은 구름 속에 벌려있고 해외 수상 일천리는 눈앞에 경이로다. 창호산 검은구름 오현금 끊어지니 황릉묘 저문비에 이비의 애원이라. 지금은 아무도 듣지 않은 판소리이지만 한글 사용자라면 과거에는 누구나 들었을 수궁가의 무대가 역사 속 강릉 경포의 동정호라는 사실은 알았을 것입니다. 그 동정호에는 창호산과 황릉묘의 주인공 순임금과 그 부인 아황과 여영의 발자취가 동정호의 남쪽 소산강에 있다고 했습니다. 이 동정호는 또한 조선의 정조대왕에 읊었던 동정호로서 우리의 인식 속에서 빨리 받아들여야 할 우리의 지명들입니다. 순임금이 죽은 창호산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창호산, 중국 호남성 영원현의 동남쪽에 있음. 순임금이 남방을 순행하다가 붕어하였다는 곳임. 일명 구이라고도 함. 창호산이 영원현 동남쪽에 있다고 했으니 이 지명을 살펴봅시다. 평안도 영유의 고적과 건치연역을 인용합니다. 영원, 현의 서북쪽 사십 리에 있다. 본래 고려 정수현인데 영청으로 고쳐서 용광에 붙이고 뒤에 현령을 두었다. 태조 오 년에 또 영원, 유원 두 진이 와서 합쳐서 영령현이라 일컬었다고 했습니다. 평안도 영유의 지명을 살펴봅시다. 평안도 영유의 군명을 청계, 영청, 정수, 영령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초계의 군명을 초팔의 팔계 청계라고 합니다. 평안도 영유와 경상도 초계는 청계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평안도 영유의 군명 정수는 정주에 있는 물이 정수이기도 합니다. 함경도 정평의 군명을 천정, 중산, 정주라고 합니다. 평안도 정주목의 군명을 귀주, 정원, 조촌이라고 합니다. 전라도 장흥의 군명을 오차, 오화, 정안, 정주, 관산, 회주라고 합니다. 전라도 장흥, 함경도 정평, 평안도 정주는 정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평안도 정주의 군명 귀주는 국내성인 귀성을 포함하는 지역이었던 것입니다. 십구에 나오는 황릉묘란 황주에 있는 묘로 황해도 황주는 우순의 고향 영흥과 용흥의 군명인 동일한 지명으로 결국 우순이 참살당하고 자신의 고향에 묻혔던 것입니다. 고고천변의 저자는 저 멀리 동정호와 김해 지역에서 금강산과 한라산을 바라보면서 그곳에서 우순이 죽은 창호산과 황릉묘, 성천의 무산 십이봉이 보였던 것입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지역의 지도와 정확히 일치하는 풍경입니다.